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2025년 12월 27일, 또 이렇게 자유와 혁신 경기도당 고양갑 당협추진위원장 김민상 인사드립니다. 그래서 방송을 또 켰는데요. 이제 2025년도도 며칠 안 남았네요. 네. 사실 지금 자유와 혁신의 한 지역에 당협추진위원장이 된 지가 한 임명장 받은 지가 이제 한 열흘 되어 가는데요. 사실 뭐 젊었을 때 아마 임명장을 받았다면 또 패기와 열정으로 아마 또 제가 부딪혀 나가면서 또 뭔가 그 꿈과 소망을 나름 갖고 있었던 부분을 좀 많이 표출하려고 노력을 더 했을 텐데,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한 사회의 일원으로 구성원으로 이제 지내다 보니까 가족의 가장이 되면서, 저는 결혼은 안 했습니다만 어쨌든 부모님 이 계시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이제 어머니 한 분 계시는데, 어머니를 또 나름 잘 못 모셔서 죄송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마음 한편으로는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잘 모시기 위해서 지금까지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만 계속 달려나가야 되는 또 현실이 제가 또 접어둘 수 없는 입장이기도 해서 참 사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좀 아쉬운 지금 현실 속에서 일단 주어진 입장에서 어떤 방법이 가장 더 현실적이고 더 나은 방향으로 지향할 수 있는지 고민하던 끝에 이렇게 이제 방송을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리면서 step by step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오늘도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저는 오늘 좀 하루가 이렇게 썩 기분이 좋고 또 행복한 하루라고 이렇게 다른 컨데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작년 딱 1년 전 오늘 이 시간에 제가 부친께서 돌아가셨고 그 돌아가신 모습을 제가 홀로 발견을 해서 어머니와 함께 장례를 모시게 된 그 날이다 보니까 사실 지금 아버지께서 안 계신 그 자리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 또 오늘 하루가 되었습니다. 뭐 저희 아버지는 누구나 다 부모님이 되게 소중하시고 또 존귀하잖아요. 네.
또 저희 아버지께서는 워낙 군자 같으시고 평상시에 너무 말씀이 없으셔서 차라리 벽하고 대화를 나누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될 정도로 되게 점잖으시고 바둑과 장기를 좋아하시면서 또 책을 많이 보시고 조용히 늘 집에서 이렇게 계시는 그런 아버지셨어요. 또 저의 일을 제가 뭐 편의점을 할 때도 6년간 아버지께서 도와주셨고, 또 제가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아버지께서 늘 묵묵히 또 저희 곁에서 함께 한 10여 년 조금 넘도록 저희 일을 함께 해주시면서 도움을 많이 주셨던 관계로 사실 더 애틋한 부자 간의 그 관계가 형성돼 있던 터라 지금의 그 안 계시는 자리가 되게 저한테는 더 실질적으로 좀 공허함이 와닿고 주어지고 또 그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실 제가 또 이 얘기를 영상을 통해서 하게 된 이유는 그 옛날에 그 우리가 80년대 그 KBS의 유머 1번지 쇼비디오 자키라는 그 코미디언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. 거기서 네로 황제, 네로 25시에 그 최양락 코미디언 그 분께서 뭐 유행어긴 합니다만 있을 때 잘해, 난 봉이야, 뭐 이런 유행어를 하신 적이 기억이 납니다. 그 얘기가 그냥 단순히 유행어가 아니라 정말 소중한 사람이 그 옆에 있을 때 굉장히 잘해줘야 되고 또 마음과 헌신을 다해서 잘 챙겨주고 잘 해드려야 되는 그런 점이 꼭 뭐 우리가 잊지 말고 그렇게 지내야 된다라는 아마 그런 취지와 뜻이 있는 유행어라고 지금 늘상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내왔습니다. 그래서 사람도 소중하고 늘 있을 때 잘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처럼 국가도 우리가 있을 때 잘해야 된다는, 이렇게 국가가 존재할 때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이 국가관을 더 확립해서 더 잘 지켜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유행어도 적용을 또 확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국가가 없으면 우리가 뭐 떠돌이 유민이 돼서 이 나라 저 나라 기웃거리면서 천대받는 그런 경우를 수모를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선대부터 그래도 의인들이 많으셔서 올바른 생각과 가치관을 갖고 이 나라를 지금까지 올바르게 이끌어 주신 그 선대 조상분들 또 순국 선열분들이 또 이렇게 계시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금까지 수호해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대한민국 울타리 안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잘 자라고 지내온 것 같습니다. 이 나라를 잘 물려주신 거에 대해서 우리도 소중하게 감사하게 생각하며 앞으로도 지금부터도 계속 우리 스스로도 잘 지켜나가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근데 어떤 참 종이 한 장 차이의 그 신념과 사상이 다르다는 이유로 나라를 좀먹고 본인의 이익만을 위해서 세상을 살아가는 존재들 때문에 많은 다수의 인원들이 피해를 입고 힘들게 살아가는 삶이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저희가 그러한 삶을 올바르게 바로 잡으려면 그런 좀먹는 사람들을 이제 정확히 솎아내서 정말 쭉정이 같은 알곡에서 쭉정이를 걸러내야 정말 진정한 알곡이 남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쭉정이를 솎아내서 저희가 바르고 올바르게 이 나라를 건강하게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도 참된 좀 후대에 정말 그 조상들의 그 뜻을 저희가 받들어서 잘 지켜나가는 그런 후대가 되어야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정말 있을 때 잘해야 되고 있을 때 잘 지켜야 된다 라는 생각으로 저는 오늘 하루 1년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를 생각하며 또 개인적으로 이러한 또 생각을 좀 더 폭넓게 해보면서 오늘 하루를 잘 기리며 지금 또 일을 해나가면서 있습니다. 저도 정말 진정한 정치인으로 저도 한번 진취적으로 도전해서 한번 뜻을 펼치고 이 나라에 돈이 없어도 정말 소신껏 그 뜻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정말 진짜 어렵고 힘든 사람들 분들을 외면하지 않고 그분들의 의견을 소중히 모아 모아 모아서 정말 권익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한번 나아가서 정말 실질적으로 외치고 그분들의 어려운 삶을 올바른 정책과 제대로 된 법률로 합리적인 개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정말 나아가면 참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일단 뭐 6개월밖에 안 남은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있다고 합니다. 한 달 정도 후에는 아마 예비 후보를 선거관리위원회에 등록을 하게 되는 시점이 오는 것 같은데요. 정말 그 시점에 저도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면서 이 유튜버라는 게 사실 또 수익이 주어져서 올바른 또 신념을 갖고 또 정말 바르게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주어질 수 있는 또 희망의 창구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의 많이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고 후원도 해주셔서 한번 올바른 길을 좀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도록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한번 여러분들께 전해봅니다. 자, 오늘도 하루 무탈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건강하고 정말 작은 행복이든 큰 행복이든 여러분들이 늘 행복하게 하루를 참된 의미로 보내시면 좋겠고, 우리가 올바른 국가관을 갖고 신념을 가지면서 함께 오늘도 내일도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